예, 반갑습니다. 배추가 많이 컸죠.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, 그리고 요 텃밭에 나와서 배추를 한번 제가 살펴봤습니다. 보니까 약간 탈색이 있었던 그 부분은 소주로 인해서 생긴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소주 때문에 생긴 탈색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배추 잎화들이 아주 좋거든요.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 어제보다는 또 잎이 하나 더, 가운데 잎이 하나 더 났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 제 판단이 아마 맞을 겁니다. 이게 소주 뿌렸다고 해가지고 그게 탈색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. 소주하고 물하고 반반씩 섞었거든요. 반반씩 섞어서 제가 뿌렸는데 뭐 전혀 뭐 지금은 더 지금 혈색이 더 좋습니다. 더 아주 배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벌레도 먹지 않고, 원래 이때 시기에 벌레들이 엄청 많이 달라들거든요. 엄청 많이 달라드는데 배추벌레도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고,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지금 뭐 약도 안 쳤잖아요. 그 뭐 해충이라든지 이런 거 약을 전혀 안 쳤는데도 불구하고 배추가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참 뭐 소주 막걸리, 소주하고 막걸리를 만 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태가 괜찮은 것은 참 어찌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뭐 친환경으로 하는 거니까 뭐 한번 남들이 하는 거 한번 따라 해보는 것도 괜찮죠. 맹목적으로 뭐 저거 할 수는 없지만 농부가 농사 짓는 거니까 농부가 판단해서 좋으면 그냥 또 적용을 해서 한번 해보는 거지. 또 이따가 그 농약사에 가서 비료를 사가지고 요 가운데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줄 겁니다. 요 가운데가 약간 꺼졌죠. 비가 오면 들어가게 하려고 약간 꺼지게 제가 밟아 놨습니다.
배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예, 작년에 뭐 배추 심고 나서 막 바람이 많이 불어 가지고 난리를 쳤는데 올해는 태풍 다 지나고 나서 제가 배추를 심었기 때문에 올해는 뭐 최고로 아마 배추 상태, 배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관리도 올해가 제일 잘하고 있는 거죠. 뭐 신경도 많이 쓰고. 그리고 호박은 어제 넝쿨을 다 거뒀는데 넝쿨 걷고 나서 또 지푸라기 같은 거 많이 남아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일찍이 나와 가지고 싹 정리를 했습니다. 깨끗하게 이제 경운기 끌고 와 가지고 호박만 싣고 정리하면 됩니다. 뭐 비닐은 나중에 비 오고 난 다음에 걷어서 비료 뿌려 가지고 시금치 갈면 되니까. 오늘도 수고하십시오. 축복합니다.